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오늘 협찬 받았거든요. 게이밍 무선 이어폰 타이탄 지 쓰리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방구 한번 또 카드 까보려고 나가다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지. 옷을 입고 다시 나갔는데 갑자기 비가 와. 다시 let's go. 바람 불었다, 비 왔다, 추웠다. 아, 날씨 오늘 왜 이럽니까? 오늘은 문방구 한번 가가지고 또 포켓몬 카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문방구가 열었을지 모르겠네. 지금 문방구 가고 있는데요. 가면서 제가 오랜만에 협찬을 받았습니다. 자, 뭐를 받았냐? 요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닉스, 컴퓨터 책상이나 의자의 명가로 알려져 있는 제닉스에서 이번에 무선 게이밍 이어폰, gaming earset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에게 또 협찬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포켓몬 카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받은 지가 한 이 주 정도 됐거든요. 이 주 동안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아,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도 될 만큼 정말 좋은 제품이구나. 어, 보통 우리 이어폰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떤 거 사용을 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버즈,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헤드셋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귀에 땀 차고 오래 착용하고 있으면은 귀가 좀 아프거든요. 핸드폰 따로, 피씨 따로 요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개가 구비가 돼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요거는 요거 하나로 블루투스로 핸드폰에도 사용할 수 있고 피씨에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심지어 게임기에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다. 일요일을 쉽니다. 블루투스로 연결하지 않고 요 리시버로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또 C타입 단자가 있어가지고 충전을 하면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제가 설명을 봤는데 어, 요거를 피씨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은 실시간 즉각적인 소리를 다이렉트로 받을 수가 있다. 게임할 때는 싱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서 네, 잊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다. 최대 사용시간은 일곱 시간, 케이스까지 이용을 하면은 사 회, 총 이십팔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이 의자의 명가 아니겠습니까? 제닉스, 제닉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타이탄 지 쓰리 이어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사용해 볼 만하다. 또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어, 요거 화이트 버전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비 맞고 바람 맞고 나갔다 왔는데 결국에는 카드 못 구했습니다. 문방구가 닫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안 되겠다. 집에 있는 거라도 일단 하나 까야 되겠다. 퓨전 아츠 한 박스 오늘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 아츠 한 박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갔던 문방구, 닫혀있던 문방구 있잖아요. 며칠 전에 그 문방구로 갔을 때 남아있던 박스, 제가 한 박스 요거 가지고 온 거거든요. 아, 이거 원래는 한 이, 삼 년 갖고 있으려고 <laughs> 또 고대 박스 한번 만들 때까지 갖고 있으려고 쟁여놨던 건데, 뭐 어떻게 컨텐츠 찍을 게 없는데, 맞죠? 자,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었고요. 이미 끝났어. 이제 뜯었어. 자, 퓨전 아츠입니다. 야, 퓨전 아츠도 오랜만이다. 맞죠? 아, 이제 이거 퓨전 아츠도 좀 있으면은 구하기 힘들어질 것 같은데, 맞죠? 근데 아직은 문방구나 요런 데 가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까면 안 되는 박스 까는 건데, 아, 이거 좋은 거 나와야 될 텐데. 일단 오 단 단계 V 하나 뽑았고요. 오호, 뭐가 슬슬 나올 때가, 오! 짠! 게노세크트. 오호, 제발요. 제발요. 어? 뒤에 뭐 있다. 아, 뮤 브이맥스.
오! 오! 맞나? 어, 놀래라. 와, 나 이거 특일인 줄 알았네. 어, 요즘 포켓몬 카드 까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다들 아시겠지? 네, 여기에는 이제 에스에이알이 아니고 특일 카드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뮤 특일 맞죠? 뮤 특일 나오면 진짜 초대박인데 특일 나온 줄 알았어. 오, 설마 꽝이고요. 오, 설마 <laughs> 잠깐만, 설마 아니죠? 똥박스 아니죠? 오! 트레이너다. 트레이너 맞죠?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지금 여기에 뭐가 살짝 나와 있거든요? 아, 불안한데? 제발. 하나, 둘, 셋! 아, 팟과 덴트와 콘. 아, 아, 좀 아쉬운데? 자, 트레이너 카드 나왔고요. 오, 뮤. 뮤 두 장 나왔어. 오, 뮤 브이 카드까지. 아니, 지금 이것만 딱 보면은 뮤, 그쵸? 뮤 세트 여기에 딱 특일까지 나왔으면 완전 완벽한데. 아하, 참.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쭈.